카톡. 님 원들 못하는 거 다 드러났쥬?
네가 그 이상한 바퀴벌레만 안 픽했어도 반응 갔을걸?
음, 아니야. 그냥 네가 못해. 받아들여라 좀.
그나저나 너 맞춤법 좀 신경 써주면 안 될까, 친구야?
틀린 거 없는데 억까누. 진짜 괜히 말 돌리는 거 개역겹네. 에휴, 틀릴 수도 있지. 진 다 아나.
어휴, 됐다. 알려줘도 그러네.
됐 극혐. 지도 틀리네.
가라 넌. 마침 신고가 궁서체네. 잘 가고.
잘 가긴 뭘 잘 가. 갑자기 개소리 쳐하고. 아니 이게 대체 뭔...
어이, 동작 그만. 왜 그랬지?
아니 대체 뭘...
도대체 왜?
맞춤법을 틀린 거지? 아니 틀릴 수도 있는 거지. 그게 뭐라고 구속까지 하냐고.
그래, 틀릴 수 있어. 하지만 틀린 걸 알려주면 수긍하고 고치면 되지 않나?
아니 고치든 말든 뭔 상관인데 그게 뭐가 중요하다고.
거슬려.
어?
거슬린다고.
어?
인정 못하면 더 추함.
내가 이렇게 쓰겠다는데 도대체 왜 그쪽에서 신경을 쓰냐고. 그리고 니들은 뭐 다 알아? 육, 칠은?
삼십이, 오십일,
칠, 팔에 조앤 케이 롤링의 판타지 소설 시리즈 제목은?
해리케인.
음, 다 아는군. 그래도 고작 맞춤법 가지고 이러는 건 말도 안 된다고.
정신을 못 차렸군. 실형이 선고될 테니 각오하고 있어라.
아니 이건 풀어주고 가야지. 아, 억울하다.
모두 일어서시고, 예, 다시 앉아주시고.
아니 당신이 왜 여기에...
징역 이십 년을 선고한다. 그럼.
아니! 한 번만 봐주세요. 반성문도 써왔다고요.
음.